안녕하세요 여러분, 엠지뱅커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 것 같아요. 제 근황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최근 대출 업무는 처음이라는 책을 이제 출간하면서 조금 바빴고, 그래서 이제 영상을 좀 못 올렸는데, 앞으로는 이렇게 조금씩이라도 대출 관련된 이슈가 있으면 여러분께 간단간단하게 좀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 근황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좀 있으신 것 같아서 이렇게 근황 먼저 전달을 좀 드렸고요. 오늘 이제 말씀드려볼 주제는 그 생애 최초 후순위 대출에 대해 조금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그 생애 최초 대출은 제가 많이 이제 소개를 해드려서 대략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 번 더 정리를 해드리자면, 생애 최초 대출이라는 거는 생애 최초로 세대원 전체가 집을 한 번도 구입한 적이 없는 사람이 주택을 구입했을 때 대출을 받으면은 생애 최초 대출로 받을 수 있고, 한도 이제 총 대출 LTV를 10%까지 받을 수 있는 상품입니다. 쉽게 말해서 집값의 10%까지 대출이 나온다는 거죠. 생애 최초 대출로 하는 경우에. 그런데 이게 그러면은 20억짜리 집을 사더라도 프로인 16억의 대출이 나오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는 않고 최대 맥시멈 대출 한도는 6억까지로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내가 생애 최초, 내가 처음 집을 사는 사람이다. 그래도 내가 살 수 있는 대출 한도는 6억이 맥시멈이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10억짜리 집을 사더라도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최대 한도는 6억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럼 실제로 60%까지 밖에 대출이 안 나오는 거죠. 근데 지금 이제 최근 규제에서 생애 최초 전세 후순위 대출이라는 상품을 좀 규제하겠다라는 얘기가 나왔어요.
5km 단속 구간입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도대체 그게 뭐냐? 생애 최초 전세 후순위 대출은 대체 뭐냐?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생애 최초 후순위 대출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생애 최초 후순위 대출이라는 거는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되게 재밌는 게요. 내가 강남에 아파트가 있어요. 강남에 아파트가 있는데 강남의 아파트 시세가 20억짜리 아파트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거에 전세가 10억이 껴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파트 20억짜리가 있는데 전세가 10억이 껴있습니다. 근데 이제 보통은 그거를 살려면은 내 돈 얼마가 들어가야 되죠? 내 돈이 당연히 10억이 들어가야 됩니다.
약 300m 앞 50km 과속.
그러니까 전세를 끼고 사는 경우에. 그런데 이거를 대출을 받을 수가 있을까요? 전세 낀 집을 대출을 받을 수 있을까요? 아니요. 받기 어렵습니다. 은행에서 대출을 안 해줘요. 왜냐면은 내가 만약에 무주택자다. 그런 무주택자인 경우에 70%까지 대출이 되는데 이제 규제 지역은 50%까지밖에 대출이 안 되거든요. 그러면은 20억의 프로인 10억이 원래 대출이 되는데 이미 전세가 10억이 있죠. 이미 전세가 10억이 있으니까 그만큼 차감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은행에서 대출을 받을 수 있는 한도는 0원이 됩니다. 0원.
그런데 생애 최초의 경우에는 어떻게 다르냐? 보세요. 20억 집값에 곱하기 80%, 생애 최초의 경우 80% 그랬죠. 20억 곱하기 80%면 16억입니다. 16억인데 16억에서 대출이 다 되냐? 그렇지는 않죠. 그러면은 뭘 빼야죠? 현재 전세금이 들어가 있는 10억을 빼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10억을 빼게 되면 얼마가 나오죠? 6억이 나옵니다. 6억. 그러니까 되게 우연히도 생애 최초의 대출 한도가 6억이고 지금 이렇게 강남에 전세를 낀 아파트를 대출받을 수 있는 한도도 6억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떤 현상이 생기냐? 보세요. 이게 굉장히 재밌는 겁니다. 내가 20억짜리 집을 사는데, 그런데 10억이 전세가 껴있는 집을 내가 사요. 그런데 그 집을 살 때도 생애 최초 대출로 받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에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내 돈이 얼마 들어가는 거죠? 4억이 들어가는 거죠. 분명히 이 얘기를 들으시고도 내가 4억이 어딨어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어찌됐든 이것 또한 그 사세죠. 이런 식으로 과거 한 1, 2년 동안 신혼부부들이 주택을 구입하거나 이런 사례들이 이제 좀 있어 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지금 강남 집값을 계속 자극한다고 하니까 이번 이제 금융위 규제에서 전세 후순위 대출 상품 같은 거를 규제를 하겠다 식으로 한번 언급을 했죠. 그래서 그런 언급이 있었기 때문에 저도 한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런 내용만 듣고는 이게 뭐야? 생애 최초 전세 후순위 대출이 도대체 뭔데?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거든요, 분명히. 그래서 제가 오늘 좀 영상으로 풀어드려 봤습니다. 앞으로 이제 금리가 인하를 하면서 어떻게 좀 부동산 방향이 흘러가는지도 조금 우리가 같이 주목해봐야 될 포인트인 것 같아요. 네, 앞으로도 대출에 관련된 유익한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엠지뱅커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